다들 반해버린 블루투스 이어폰 KONLI, 블라우풍트, 브리츠 이어폰의 모든 것. 무선 이어폰을 찾고 계신가요? 유선 이어폰의 엉킴과 비오는 날 걱정, 이제 그 고민에서 벗어나세요. 브리츠 무선 충전, 블루투스 이어폰 5.2와 함께라면 삶이 더 편리해집니다. 최신 블루투스 5.2 기술로 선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무선 충전 기능 덕분에 충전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답니다. 최대 5시간 동안 음악을 즐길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기분 전환하기 좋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음질의 차이를 실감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에도 반하고 있다고 하네요. 실용적인 무선 충전과 방수 기능 덕분에 일상 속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이고 있답니다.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이어폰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배터리가 금방 닳거나 귀 건강이 걱정되는 경우가 많죠. 저도 그런 고민을 했답니다. 그런데 걱정 마세요. 바로 블라우풍트 AAC ENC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 5.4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37시간이라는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귀 건강을 생각한 설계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악 감상을 좋아하신다면 이 이어폰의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큰 만족감을 줄 거예요. 사용자 후기에서는 귀에 편안하게 착용되고 운동 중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라고 하네요. 또 외부 소리를 인식할 수 있는 기능 덕분에 도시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직접 경험해보세요. 확실한 만족감을 드릴 겁니다. 소음을 차단하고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는 이어폰을 찾고 계신가요? KONLI 노이즈 캔슬링 커널형 무선 이어폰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강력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나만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게다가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비가 오는 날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사용하신 분들께서는 운동 중에도 음악에 온전히 몰입할 수 있었고 장마철에도 끄떡없다고 하시더라고요. KONLI 이어폰과 함께 완벽한 사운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